80년대 부천 성주산 근처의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 손자국 모양을 처음 본 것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일입니다. 부천의 성주산이라는 예전 부천경찰서가 언덕 위에 있던 시절입니다. 부천 남중이 있고 그 밑으로는 초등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그때는 국민학교였죠. 아버지의 직장은 지금의 부천 테크노파크 근처에 있는 시멘트 공장들 근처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께서는 아침 6시 30분 정도에 식사를 하셨고 저도 따라서 그 시간에 먹었습니다. 등교 시간이 9시까지인 걸 생각하면 일찍 학교를 다녔습니다. 7시쯤에 출발해서 학교에 가면 대략 40분쯤 걸렸습니다. 친구들은 근처 주택이나 삼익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이어서 다들 8시 30분에 등교하여 등교 시간 약 10분 전에 교실로 들어오곤 했습니다. 약 30분 정도는 혼자 교실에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때로는 더 일찍 등교할 때도 있었습니다. 학교가 두 기둥으로 지어져 있었죠. 운동장 쪽 건물은 햇살에 밝지만 뒤에 도로 쪽 건물은 아침인데도 상당히 어두웠던 기억이 납니다. 일찍 가면 교문만 열려있고 복도나 화장실에는 불빛이 하나도 들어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초등학교의 교실 입구문은 가운데는 안이 보이도록 유리로 되어 있고 그 밑은 나무로 되어 있는 문이었습니다. 제가 다닌 교실은 그늘져 있는 뒤쪽 건물이었습니다. 건물 입구가 양쪽 끝에 두 개였고 교문에 가까운 1층 첫 번째 반부터 1반이었습니다. 저는 4반이었죠. 뒤쪽 문으로 돌아서 들어가도 됐지만 그날따라 멀리 떨어진 앞쪽 현관문으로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복도를 걸어가며 각 반의 교실 출입문 창문 너머로 보이는 모습은 커튼이 쳐져 있고 책상만 여러 개 놓여있는 모습, 멀리 놓인 사물이 책상인지 의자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어두웠습니다. 여름이었고 학교에 그날따라 일찍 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내가 1등이라는 신난 마음으로 1반의 창문을 보고 한번 쳐다보고 지나갔고 2반의 교실 출입문 창문을 보며 아무도 없네 하며 지나가려는 찰나에 유리창문 제일 밑부분으로 정말 진하게 하얀색으로 손과 손목까지 양손이 찍혔습니다. 2반을 넘어 천천히 걷던 저는 있는 소리는 다 지르며 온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 복도를 가로지르며 건물의 뒷문으로 나온 저는 곧장 운동장의 가장 밝은 가운데 앉아 친구들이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무서움에 일찍 오면 축구하는 애들 사이로 자연스럽게 섞여 들어가 축구 한 판하고 등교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야기가 허무하긴 합니다만 그 손자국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